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 어, 남충식 저자의 책 다시 기획은 이 형식이다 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마 한 십 년 전쯤이었나요? 기획은 이 형식이다라는 책. 이거 기억하시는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
네, 맞아요. 그때 정말 기획 분야에서는 센세이션이었죠.
그렇죠. 그 추천사 중에 뭐 이 책 읽기 전과 후로 회사 생활이 나뉜다, 이런 십오 년 차 마케터분 이야기도 있었고 뭐 에이치와이비나 엔알에스 같은 음, 혁신기업 리더들도 추천했던 바로 그 책, 그 책의 개정판입니다.
아, 네네, 기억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의 임무는 그 원작하고 비교해서 뭐가 달라졌는지, 그리고 특히 요즘처럼 AI가 막 부상하는 시대에 왜 이 책이 다시 중요해졌는지 이걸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이 책이 말하는 그 단순함의 미학, 또 AI 시대의 인간의 역할은 뭘까? 이런 통찰을 같이 한번 찾아가 보시죠.
네, 그럼 오늘 논의의 틀을 좀 잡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선 원작의 핵심 아이디어, 그거부터 다시 떠올려 봐야겠죠.
네.
바로 그 P에서 S로, 문제 problem에서 해결 솔루션으로 나아간다는 거였잖아요. 저자가 이걸 플래닝 코드라고 불렀죠.
아, 플래닝 코드. 네.
아주 간결하면서도 어, 강력한 사고의 틀이었어요. 모든 기획을 이 P에서 S로 가는 핵심 구조로 딱 보고 본질에 집중하게 만드는.
맞아요.
이 코드가 지난 십 년간 뭐 여러 현장에서 정말 유용하게 쓰였죠. 그런데 아시다시피 지난 십 년, 특히 최근 몇 년 사이에 이 생성형 에이아이라는 게 등장하면서 기획 환경 자체가 정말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어요.
네. 그렇죠. 엄청난 변화죠.
네. 이번 개정판은 바로 이 변화된 환경을 딱 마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내용을 뭐 업데이트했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요.
아.
에이아이라는 이런 강력한 도구, 어떻게 보면 파트너가 생긴 지금 기획의 본질은 뭐고 기획자의 역할은 또 어떻게 재정의 되어야 하는가, 이 질문을 던지고 있다는 점에서 좀 의미가 깊다고 생각합니다.
플래닝 코드. 그러니까 P에서 S로 이뤄지는 생각의 흐름으로 기획의 핵심을 딱 정의한 거. 아, 진짜 명쾌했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원작에서 특히 인상 깊었던 것 중 하나가 그 칠오이오 법칙이었잖아요.
아, 네. 칠오이오.
전체 기획 노력의 칠십오 퍼센트를 문제 정의, 그러니까 P에 쏟아야 한다.
그렇죠.
링컨 비유도 들었었죠. 나무 벨 시간이 팔 시간이면 여섯 시간은 도끼 날가는데 쓰겠다.
네. 그만큼 문제 자체를 명확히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강조한 거죠.
맞아요. 그 당시만 해도 기획자들이 뭐 복잡한 보고서 양식이나 방법론에 막 얽매여서 본질을 놓치는 경우가 좀 많았는데
음, 그렇죠.
이 피에스 코드가 그런 어떤 틀에서 벗어나게 도와줬다, 이런 평가가 진짜 많았거든요.
정확합니다.
그 PS 프레임워크의 중요성은 뭐 여전한데요. 근데 AI 시대라는 이 새로운 렌즈로 이걸 딱 들여다보면 그 무게중심이 좀 이동하고 있다는 거, 이게 개정판의 핵심 통찰인 것 같아요.
무게중심의 이동이요?
네. 생성형 AI, 얘는 뭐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해서 놀라운 속도로 다양한 해결책, 그러니까 S 코드, 솔루션을 만들어내는데 점점 능숙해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정말 빠르죠.
그럼 이제 질문은 이거죠. 에이아이가 S코드를 점점 더 잘 만들어. 그럼 우리 인간 기획자의 고유한 가치는 어디에 있는 걸까?
아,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저자는 그 답이 P코딩, 즉 올바른 문제를 정의하는 능력에 있다고 강조합니다. 책에서도 딱 이렇게 말해요. 답을 찾는 일은 에이아이가 더 잘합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문제의식을 바탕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진짜 문제, problem을 찾아내고 정의하는 생각의 코딩 능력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생각의 코딩 능력. 이게 바로 P코딩력이군요.
네, 바로 그 P코딩력입니다. 단순히 뭐 문제점을 나열하는 게 아니고요. 그 본질을 꿰뚫고 정말 해결할 가치가 있는 진짜 문제를 설계하고 정의하는 능력. 이게 AI 시대에 우리 인간이 집중해야 할 창의적 역량이라는 거죠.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에이아이가 해결책, S 제시에 능해질수록 인간은 문제 정의, P에 더 집중해야 한다. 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 같기도 한데 이 P코딩력이라는 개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챗 지피티 같은 AI 도구 쓸 때 어떤 질문을 던지느냐에 따라서 결과물 퀄리티가 완전 달라지잖아요. 이것도 관련이 있는 건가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챗 지피티한테 그냥 마케팅 전략 좀 짜줘, 이렇게 막연하게 물어보면 뭐 아주 일반적이고 좀 피상적인 답변만 돌아올 가능성이 높죠.
네, 그렇죠. 저도 경험해 봤어요.
하지만 예를 들어서 엠지세대를 타겟으로 하는 친환경 패션 브랜드가 있는데 인스타그램 참여율을 높이고 싶다. 구체적인 캠페인 아이디어 오 가지를 최근 성공 사례 분석을 포함해서 제시해달라. 이런 식으로요.
아, 훨씬 구체적이네요.
네. 문제 상황, 목표, 제약 조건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정의하고 질문의 구조를 잘 설계해서 던지면 훨씬 더 유용하고 창의적인 결과물을 얻을 수 있거든요. 이게 바로 P코딩력의 실제적인 발현인 겁니다.
아하.
문제의 배경과 핵심을 정확히 이해하고 가설을 세우고 에이아이가 최상의 S코드를 생성할 수 있도록 질문의 판을 짜는 능력. 네. 이게 AI 시대를 살아가는 기획자에게 정말 필수적인 역량이 되는 거죠.
그렇군요. 좋은 질문, 그러니까 잘 정의된 P코드가 에이아이의 성능을 최대로 끌어내는 열쇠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럼 개정판에서는 이런 AI 시대 변화를 반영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을 추가하거나 강조하고 있나요? 그 저자가 스티브 잡스가 살아있다면 에이아이로 뭘 했을까 막 상상하면서 다시 잡스가 되자고 독려하는 부분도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네, 개정판은 이제 에이아이를 기획의 파트너로서 어떻게 활용할 거냐 이 논의를 본격적으로 다룹니다. 다시 잡스가 되자는 그 메시지는 에이아이라는 이 강력한 도구를 그냥 뭐 효율성 높이는 데만 쓰지 말고 잡스처럼 세상을 놀라게 할 그런 혁신적인 기획, 즉 강력한 P 코드를 발굴하고 창의적인 S 코드를 구현하는 데 활용하자는 그런 촉구인 거죠.
네. 아, 단순한 도구 이상으로?
그렇죠. 그러면서도 이 기술 변화 속에서 변하지 않는 것. 책에서는 인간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가치지향적 본능과 창의적 열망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것의 중요성을 놓치지 않습니다.
음, 본질은 여전하다.
네, 기술은 도구일 뿐이고 결국 기획의 중심에는 인간의 통찰과 어떤 목적의식이 있어야 한다. 이 점을 계속 강조하죠. 이런 맥락에서 개정판에 추가되거나 좀 더 강조된 개념 중 하나가 바로 S 코드 섹션의 뒤섞기, shake synthesize입니다.
아, 뒤섞기. 그거 원작에도 있었던 개념 아니었나요?
네, 맞아요.
개정판에서는 어떻게 달라졌거나 강조가 되었나요? 특히 그 디지털 뒤섞기라는 표현이 좀 눈에 띄던데요.
맞습니다. 원작에서도 S 코드의 중요한 액션으로 훔치기, 스틸과 같이 뒤섞기, 쉐이크가 나왔었죠. 기존 아이디어를 막 흔들어서 섞어서 새로운 걸 만드는 그런 개념이었고요.
네.
개정판에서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합성, synthesizing이라는 개념을 강조합니다. 쉐이크가 약간 물리적인 결합에 가깝다면 synthesizing은 좀 이질적인 요소들이 화학적으로 융합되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가치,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일이 삼 이상이 되는 그런 시너지를 창출하는 걸 의미합니다.
화학적 융합, 시너지.
네, 그리고 이 강력한 합성을 가능하게 하는 촉매제, 그게 바로 디지털 기술하고 에이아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자가 디지털은 창조적 뒤섞기의 로켓 엔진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와, 로켓 엔진.
네, 단순히 이것저것 섞는 걸 넘어서서 데이터 분석이나 AI 예측 같은 걸 통해서 이전에는 불가능했던 방식으로 요소들을 융합하고 최적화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 이게 바로 디지털 뒤섞기, synthesizing의 핵심입니다.
화학적 융합으로서의 synthesizing. 어, 좀 더 구체적인 예시가 있을까요? 책에서 언급된 현대카드 피엘씨씨 사례가 혹시 여기에 해당될 수 있을까요?
아, 네. 정확한 예시입니다. 현대카드의 그 private label credit card 피엘씨씨 성공 사례는요. 단순한 제휴카드 출시를 넘어선 신세사이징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어떤 면에서 그런가요?
현대카드가 단순히 특정 브랜드 로고만 카드에 딱 붙인 게 아니고요. 뭐 이마트, 스타벅스, 배달의 민족 같은 각 파트너사의 엄청난 고객 데이터 있지 않습니까?
네, 데이터가 엄청나죠.
그 데이터랑 현대카드 자체의 금융 데이터를 결합하고 이걸 데이터 과학이랑 AI 기술로 분석을 한 거예요.
아, 데이터를 융합했군요.
네. 그래서 각 파트너사 고객 특성에 맞는 초개인화된 혜택을 설계하고 또 파트너사랑 같이 새로운 데이터 기반 마케팅을 펼치고 이런 식으로 단순 카드 발급을 넘어서서 데이터 동맹 생태계, 책에선 이걸 도메인 갤럭시라고 부르는데 이걸 구축한 거죠.
음. 도메인 갤럭시?
네. 이건 그냥 여러 요소를 쉐이크한 게 아니라 데이터와 에이아이라는 디지털 엔진을 활용해서 금융, 유통, 라이프스타일 데이터를 synthesize해서 전에 없던 고객 경험이랑 사업 모델을 창조한 사례입니다. 만약에요, 이 과정에서 어떤 고객 경험을 혁신할 거냐, 데이터로 어떤 새로운 가치를 만들 거냐, 이런 명확한 P코딩이 없었다면
그냥 평범한 제휴카드.
그렇죠. 그저 그런 제휴카드 수준에 머물렀을 겁니다.
와, 도메인 갤럭시라는 표현까지 쓰면서 데이터와 에이아이를 활용한 synthesize가 만들어내는 결과가 정말 강력하네요.
네.
결국엔 강력한 S 코드, 이 synthesize를 위해서는 명확한 P 코드가 필수적이다. 이 점이 다시 한번 확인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렇다면 청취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에이아이가 이렇게 강력한 S 코드를 만들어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면 왜 우리는 여전히 기획은 이 형식이다 라는 이 프레임워크에 주목해야 할까요? 왜 이 책이 지금 여러분에게 필요한 길잡이가 될 수 있을까요?
음, 그 이유는요. 이 책이 단순히 뭐 AI 활용법 알려주는 그런 기술 서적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오히려 AI 시대에 더욱 중요해지는 인간의 근본적인 역량 그리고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때문이죠.
아, 역량과 태도.
네. 에이아이가 할 수 없는 것, 혹은 에이아이를 올바르게 이끌기 위해서 인간에게 요구되는 것들, 여기에 집중하는 겁니다. 앞에서 계속 강조했지만 그건 바로 깊이 있는 문제 정의 능력, 즉 P코딩력이고요.
네.
또 다양한 정보와 아이디어를 연결하고 종합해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창의적 합성 능력, 즉 S-coding 중에서도 특히 synthesize 역량인 거죠. 에이아이는 정말 훌륭한 조수지만 어떤 문제를 풀어야 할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결정하는 건 결국 인간의 몫이라는 겁니다.
책에서도 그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사라질 직업 리스트 같은 거 언급하면서도 그 마지막에는 기획자가 당당히 자리할 거다 이렇게 예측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끊임없이 문제를 발견하고 P코딩, 또 새로운 해결책을 창조해내는 S코딩, 그런 역할은 AI가 대체하기 어렵기 때문이다. 이런 맥락으로 읽혔거든요.
맞습니다.
한 추천사 구절처럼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이제 AI와 공존하는 시대를 맞이했고 어쩌면 이 책은 그 공존의 지혜, 특히 그 안에서 인간의 역할을 명확히 제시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요. 이 책은 기획이라는 게 단순한 기술, 스킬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가짐, 그리고 태도의 문제라는 걸 강조해요.
마음가짐과 태도요.
네. 개정판에 뷰티풀 마인드라는 섹션이 있는데 여기서는 기획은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하는 거다. 진정성, 사랑, 열정 이런 요소들이 깊이 있는 P코드를 발견하고 그걸 추진하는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막 역설합니다.
어, 감성적인 측면도 중요하군요.
그렇죠. 또 AI가 이제 반복적이고 효율적인 업무는 대체해 줄 거잖아요. 그러면서 인간 기획자에게는 왜 이 기획을 하는가 하는 그 목적의식, 네, 목적이 먼저, 목표는 그 다음입니다.
목적의식.
이 문장이 이걸 딱 압축적으로 보여주죠. 명확한 목적이나 가치 지향성 없이 AI라는 강력한 도구를 그냥 막 휘두르는 건 위험할 수도 있다. 이런 경고이기도 하고요.
확실히 그렇겠네요.
결국 PS framework, 특히 P코딩 능력을 계속 연마하고 올바른 목적의식을 갖추는 것. 이게 바로 AI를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또 AI 시대의 대체 불가능한 기획자로 성장하는 핵심 동력이 될 거라는 거죠.
오늘 다시 기획은 이 형식이다를 통해서 AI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기획의 본질이 왜 여전히 중요하고 또 어떻게 진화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음, 핵심은 꽤 명확해 보입니다.
네.
십 년 전에 제시됐던 그 PS framework는 여전히 유효하다. 그런데 AI의 등장이 S 코드 실행의 효율성을 높여주는 동시에 우리 인간에게는 더 깊이 있는 P 코드 정의 능력, 그리고 창의적인 신세사이징 능력을 요구하고 있다. 뭐 이런 거겠죠.
정확합니다.
결국 복잡한 시대일수록 본질에 집중하는 그 단순함의 힘, 그리고 기술을 올바르게 이끄는 인간의 통찰력이 중요하다. 이런 메시지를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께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아마도 AI와 함께 일하면서 더 나은 미래를 기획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 그 P코딩력을 깨우고 계속 갈고 닦아야 한다. 뭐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이 책을 다 읽고 나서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볼 만한 질문을 하나 남겨드리고 싶어요.
네, 어떤 질문인가요?
만약에 AI가 여러분의 S코드를 정말 멋지게 구현해 줄 수 있는 파트너가 된다면 여러분은 어떤 P코드, 즉 어떤 본질적인 문제를 찾아내고 정의해서 해결하고 싶으신가요?
아, 내가 풀고 싶은 진짜 문제.
네.
다시 기획은 이 형식이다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에서 정말 든든한 나침반이 되어줄 수 있을 겁니다. 이 책의 프레임워크를 한번 빌려서 여러분만의 기획 철학을 세워보시고 또 여러분의 영역에서 P코딩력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키워나갈 수 있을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고민의 깊이가 바로 AI 시대, 여러분의 대체 불가능한 경쟁력이 될 테니까요.